자, 호도법을 볼게요. 우리가 원래 각을 표현할 때 썼던 거는 요 도잖아요. 육십 분법으로, 그러니까 뭐 육십 도 아니면은 백이십 도 이런 식으로 이 도를 사용해서 썼었는데요. 호도법은 호의 길이를 이용해서 이제 각도를 표현하는 거예요. 자, 보면은 여기가 지금 얘가 그 얘가 부채꼴이거든요. 부채꼴의 반지름, 이게 반지름이겠죠? 얘를 R로 잡고요. 여기 호의 길이 또 R로 잡습니다. 그러면 이제 호의 길이랑 그리고 반지름 길이랑 같겠죠? 그러면은 그때 여기, 여기 이 각도, 그러니까 호의 길이랑 중심각의 길이가 같을 때 중심각의 아니죠. 호의 길이랑 반지름이랑 같을 때 그때 중심각의 크기를 라디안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봅시다. 백팔십 도. 백팔십 도는요, 파이 라디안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알, 알았죠? 백팔십 도는 파이 라디안이다. 백팔십 도는 파이다. 그러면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라디안이겠구나. 그리고 또 육십 도는요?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라디안이고요. 그리고 삼십 도는요? 육분의 파이 라디안이겠죠. 근데 보통은 라디안을 이렇게 다 쓰진 않고 생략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알았죠? 아, 백팔십 도는 파이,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구나. 이렇게 이제 반지름의 길이랑 호의 길이가 같을 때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라디안으로 표현하는 게 바로 호도법입니다.